어, 금요일 날 다섯 시에 우리 교회 인터넷이 멈췄습니다. 제가 이제 통신료를, 교회 통신료를 줄여보려고 통신사를 바꾸려고 시도를 했는데, 어, 보니까 사택은 아파트니까 쉽게 바뀌는데 여기는 공사 타당성 해가지고 갑자기 당일날 불가하고 철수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교회는 지금 기존에 썼던 통신사는 다섯 시에 끊기는 걸로 예약을 해놨는데 중간에 지금 이 교회가 컴퓨터가 멈추게 생겼습니다. 인터넷이. 근데 이제 인터넷이 멈추는데, 어, 서로 떠넘기는 거예요. 케이티는 케이티대로 안 된다 하고 에스케이는 에스케이로 안 된다 하고 하는 과정 속에서 결국 다섯 시에 멈췄습니다. 딱 멈추니까 제 피도 멈췄습니다. <laughs> 왜 전쟁 나면 제일 먼저 통신을 교란하고 전자파로 이 전자 장비, 통신 장비를 교란하는지 알겠더라고요. 통신이 멈추면 요즘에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 안에, 저희 교회 안에는 그 뭐 일종의 개인 웹하드라고 할까요? 그 나스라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정보가 다 저장돼 있거든요. 주보도 거기에 저장돼 있고, 그리고 예배용 파워포인트도 거기에 저장돼 있고, 제가 읽는 도서들, 참고 도서도 전자책으로 다 거기에 들어가 있고, 주석류도 다 거기에 들어가 있고요. 성경 프로그램도 거기를 통해서 돌아, 돌아가고요. 가정예배 순서지도 거기에 들어있고요. 그러니까 거기 멈추면, 인터넷이 멈추면 우리 주일 사역은 다 멈추는 거예요. 제가 그때부터 바쁘게 움직이지만 다섯 시 넘어가지고 할 일이 별로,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표 전화로만 붙들고 계속 전화로 이제, 어, 따지고 왜 이렇게 안 되냐 하고 컴플레인도 하고 막 계속 하고 있는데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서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정도에 개통이 됐어요. 다시. 다시 복구가 됐습니다. 복구가 됐는데 그쪽에서는 복구됐다는 하는데 우리 교회는 인터넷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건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쪽에서는 됐는데 우리가 안 되는 것은 우리 내부 네트워크, 우리 공유기가 많잖아요. 이 네트워크 설정을 다시 해야 돼 상황인가 해서 제가 아는 또 네트워크 전문가에게 전화로 계속 문의를 했는데 결국은, 어, 안 됐습니다. 안 됐는데 시간이 가까우는데 일단은 급한 거는 토요일 날 뭐 이런 작업은 두 번째고 저녁에 우리 다니엘 세기, 세일의 기도회를 해야 되는데 인터넷이 멈췄으니 이거 오시는 분들 물론 다행히도 그날은 또 집에서 하시거나 출장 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현장은 좀 숫자가 좀 적었지만 그래도 한 번이라도 왔으니까 같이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 순간 결국은 제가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나서 오늘은 안 되겠구나 하고 포기를 다 하겠는데 포기하는 순간 평안이 쫙 찾아왔습니다. 근데 그때 그 긴장감이 얼마나 컸냐면 진짜 제 뭐 소름은 소름이 돋고 제 피가 다 멈춰버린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코로나 때도 인터넷은 멈추지 않았다. <laughs> 코로나 때 성도들 교회에 올 수 없을 때도 인터넷으로는 연결돼서 우리가 했는데 이게 멈춰버리면 다 멈추는 거예요. 방송도 올릴 수 없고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진짜 그날 많은 긴장을 하고 그 이제 포기하니까 하나님 평안을 주시는데 야 그냥 구석기 시대처럼 하지 뭐 <laughs> 이런 마음 있잖아요. 그냥 없으면 뭐 맞고 푼다는 말 있잖아요. 맞고 퍼야지 뭐 그냥 하지. 성경책 보고 그냥 하지 뭐. 그때 우리 에어컨 고장났을 때도 그런 마음 들었었는데 비슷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 구석기 시대처럼 하지. 아브람처럼 제단을 쌓지. 이런 마음이 생겨서 평안했는데 그날 이제 비상사태. 그래도 이제 기도를 해야 되니까 저희 집에 급하게 티비를 설치하고 노트북 가져가지고 이 선 연결해가지고 이제 집에 처소를 만들었어요. 저희 사택에. 가지고 교회에 있는 분들은 제가 먼저 가서 준비하고 우리 아내는 교회로 와가지고 또 교회로 오신 분들 모시고 또 집으로 갔어요. 가서 이제 하는데 다들 찬양하고 은혜를 받는데 저는 은혜를 못 받아요. 왜? 다 찐을 빼가지고 수액을 다 빼버렸어, 낮에. <laughs> 하고 짜 이렇게 있는데 제 안에 하나님이 성령님의 음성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 나 안에, 내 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 인터넷 연결 끊겼다고 이렇게 애달하는데 너 나와 연결이 끊겼다고 이렇게 힘들어하고 애달해 본 적 있냐? 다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함께했던 우리 성도들은 기도에 참여하면서 은혜를 받았겠지만 저는 그날 그 음성으로 하, 너 그렇게 세상의 것들 인터넷 끊겼다고 그렇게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어려워하는데 너 나와 끊기고 나와 단절됐다고 나를 만나지 못한다고 네가 이렇게 힘들어해 본 적 있냐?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가지고 어, 회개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님 죄송합니다 라는 말이 나왔어요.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돈 없다고 속탄 적도 많고 사랑 때문에 사람 때문에 속타고 애탄 적이 많고 자식 때문에 속상한, 속상한 적은 많은데 우리의 생명의 주님과 연결이 끊겼다고 이렇게 속상해 본 적은 있을까 생각해 보면 아, 오늘 우리의 위선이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위선적인 것인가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님과 끊어지지 맙시다. 네, 주님과 연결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또 하나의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전쟁입니다. 인간의 역사에서 전쟁이 끊이지 않아요. 전쟁이 블레셋과 이스라엘과 전쟁을 했는데 문제는 대패해요. 대패. 이스라엘이 전사자가 사천 명이나 나와요. 여러분 사천 명 하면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고대는 지금보다 인구가 적어요. 한 나라의 인구가 백만, 이백만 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의 조, 조선시대 인구도 얼마 안 돼요. 이백만, 삼백만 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학자들은요, 뭐 수나라, 당나라 군대가 십, 십만 군대였다고 하는데 그것도 물음표를 찍어요. 사실은 많다는 말이지 않았을까? 당시의 인구에 비하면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찌됐건 사천 명이라는 수많은 군사가 죽었으니 이스라엘은 초상집이겠죠. 대책회의를 해요. 대책회의를 하면 왜 전쟁에 졌을까 생각하는데 수많은 전쟁 중에 오늘 왜 성경이 기록되어 있겠어요? 전쟁에 진 이유가 전술, 절, 뭐 전략, 뭐 군대의 능력 이런 문제였다면 여기 성경이 안 나오겠죠. 성경은 하나님은 그 전쟁의 패함을 영적인 문제로 보고 있는데 이들은 전혀 그 문제를 육적인 문제로 치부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는요, 전쟁에 진 이유를 찾지를 못해가지고 방황하고 다른 데서 자꾸 이유를 찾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우리 인생에 있어 우리의 전쟁, 우리 인생 개인의 전쟁을 영적인 것으로 분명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거기서 찾아야 돼요. 근데 이스라엘은 지금 영적인 눈과 귀가 다 막혀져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것은 주술적 방법이에요. 주술적 방법이라고 하니까 다른 게 아니라 우리나라 이 대통령 부부처럼 주술적 방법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보이는데 주술적인 방법이에요. 법궤를 이용하자 해요. 법궤는 하나님의 성물 중에 가장 으뜸가는 성물이잖아요. 그래서 그 법궤는 성막에 있어야 되는데 그 법궤를 전장으로 끌고 가기로 해요. 이 차 전쟁을 준비하면서. 전쟁터에 하나님의 임재 상징물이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느니 우리 전쟁에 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이것도 사실 믿음, 믿음이지만 문제는 이들이 죄악과 잘못으로 인하여 전쟁에 패했는데 자기들의 잘못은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의 사인은 발견하지 않고 자기들은 어떤 수단과 방법을 써서라도 법궤를 이용해서라도 전장에서 이기고 싶은 주술적 마음. 예배가 주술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주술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외면한 채 우리의 행위만 반복된다면 그것은 주술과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때때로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우리를 사랑하실 때가 있어요. 이번에 주일, 주중에 다니엘 기도 중에 그 아버지가 정치가인 남경필 씨가 나왔었는데 과거의 정치가였죠. 아들이 마약을 했는데 그 마약 신고를 아버지가 직접 했더라고요. 왜 했을까요? 자기의 정치 생명 끝나는데.
자기 아들 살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는 것을 참지 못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스스로 하나님이 자기의 영광을 가리운 일을 선택하셔요. 전쟁에 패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법궤가 빼앗, 법궤를 빼앗기게 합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만군의 하나님의 법궤를 약탈해 갑니다. 약탈물로. 근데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사랑해서요. 스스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워짐을 선택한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시듯. 블레셋 군인들은 의기양양해서 약탈물로 법궤를 가지고 가셨어요. 가지고 갔어요. 여러분 같으면 법궤를 가지고 와서 어디에 보관할게요? 했을까요? 창고? 창고. 예, 그렇죠. 근데 창고에 가, 왜냐하면 고대는 신들의 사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이 힘이 세냐 저들의 힘이 세냐지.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신도 신은 신이니까 창고에 함부로 보관하면 자기들에게 재앙이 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좋은 곳에 보관을 해야 되고, 그렇다고 해서 전리품으로 가지고 왔는데 자기 신보다 높은 데 보관할 수는 없고 또 지켜야 되고 하니까 선택한 것이 그들의 신의 신전입니다. 다곤신의 신전에 약탈물을 놓아요. 그러면 보세요. 고대의 전쟁은 신과 신의 전쟁이에요. 이스라엘의 신 야훼와 블레셋의 신 다곤의 전쟁에서 누가 이긴 거예요? 사실상 이 전쟁은 다곤이 이긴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다곤에게 전리품으로 바치고, 그리고 다곤을 보필하고 보조하는 보조하는 신으로 그 옆에 이제 다곤상 옆에 딱 법궤를 놔둔 거예요. 여러분 기분, 생각만 해도 기분 나쁘지 않아요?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 이스라엘도 다 이 소리가 들려갈 텐데. 근데 그들은 이스라엘에 가장 큰 모독을 주고 자기 신에게는 최고의 영광을 올리는 방법으로 다곤 신전의 법궤를 안치해요. 안치라기보다는 이제 그곳에 전리품을 보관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들은 아마 잔치를 벌이고 술을 먹고 밤새 뛰어놀았을 거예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누군가 그들의 신전문을 열어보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 여기에 지금 자, 다곤의 신전이니까 이 다곤이 있어요. 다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법궤가 딱 이렇게 보좌하듯이 있어요. 근데 아침에 문을 열어보니까 이 다곤 신의 신상이 넘어져가지고 앞에 절하듯이 얼굴을 땅에 대고 넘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블레셋 사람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일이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아니, 지금 전리품으로 야훼의 신을, 그 신의 상징인 이 법궤를 자기 신에게 바쳤는데 자기 신이 지금 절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기가 막힐 일이죠. 우연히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사실 지진도 없었고 아무도 없었는데 우연일 수도 있으니까 그들이 얼른 그 신, 신상을 세워가지고 다시 세워놔요. 근데 다곤 신은 어떤 신이냐면요, 얼굴은 물고기 모양이에요. 블레셋이 에게 해를, 이 지중해를 건너온 해양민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이 어, 물고기를 숭상해요. 그래서 몸은 사람이고 얼굴은 물고기예요. 이렇게 넘어져 있는 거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냥, 그냥 기분 나쁘지만 잊어버렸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가보니 이번에는 다곤 신상에 머리가 잘려져 있고 손목, 발목, 이 신상이 조각조각 부서져 가지고 문간에 떨어져 있고 여기 끄서 이렇게 흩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상상이 나세요? 우리가 블레셋 사람들의 마음을 생각하면 밤사이에 신전에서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신들의 전쟁이. 근데 누가 누구를 어떻게 한 거예요? 야훼께서 이스라엘의 신이 우리의 신 다곤을 목도 잘라버리고 손도 잘라버리고 발도 잘라버리고 다 동강동강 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이. 여러분 이, 이런 일들이 오늘날이라고 일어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어디 신내림 받은 무당한테 가봐요. 금방 이런 영적 대립을 여러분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더 이상 다곤 신전에 이 법궤를 둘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할까 해가지고 블레셋은 다섯 방백이 있어요. 다섯 대도시가 있어요. 다섯 도시. 도시국가예요. 그 도시국가 중에 하나가 여러분이 잘 아는 도시가 있습니다. 어딜까요? 가자지구 할 때 가자. 가사예요. 가사. 성경에는 가사라고 나오지만 요즘은 가자. 이름도 아직도 그대로 쓰고 있잖아요. 그 다섯 방백으로 보냅니다. 보냈는데 가는 곳마다 재앙이 일어나는 거예요. 전염병이 생기고 이 피부병이 돌고 독종이 생기고 하면서 그래서 폭탄 떠넘기듯이 다섯 방백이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이제 감당이 안 되니까 그렇다고 해서 법궤를 손상시키면 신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고대인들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옛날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이제 다 없지만 옛날 집에는 신주단지가 있었어요. 혹시 옛날 시골에 시골집들 할머니 할아버지들 집에 혹시 신, 신주단지 없었어요? 간접 경험을 하면 여러분 혹시 일본 영화나 일본 드라마 보면 집마다 딱 이렇게 향 피우는 데가 있어, 있어가지고 들어가서 딱 이렇게 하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신주단지가 있었어요.
근데 신주, 예수 믿기로 작정하면 신주단지를 깨, 깨부숴라고 배우잖아요, 교회에서. 근데 못 깨부숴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옛날에. 왜 못, 왜 못 부술까요? 거기 귀신이 노해가지고, 어? 해코지 한다고 생각하니까 무섭다고 못해요. 그러면 옛날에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신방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서 예배 드리고 가서 신주단지 부수는 것이, 그것이 주 사역이었어요, 내 시골에서는. 예수 믿으면 그것이 의식이었어요, 의식. 다 신주가 있었으니까. 감히 손을 못 댄다니까요. 그래서 문제는 더 이상 블레셋에 있어가지고는 이 재앙이 끊이지 않고 질병이 끊이지 않으니 이들이 모여서 결정하는데 원래 있던 곳으로 돌려보내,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자를 결정해요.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기로 결정을 하는데 거기에 소위 학자들, 뭐 제사장들, 전문가들이 다 모여갖고 의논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 이스라엘 신을 노엽게 하지 않으면서도 최대한 예우를 해가지고 보내자로 결정이 된 거예요. 그래서 결정한 것이 뭐냐면 뭘 결정했을까요? 첫 번째로 수레를 만들자. 새 수레. 왜 기존의 수레는 쓰지 않을까요? 만약에 그 기존에 썼던 수레가 무엇을 실었는지 어떻게 알아? 어? 두엄이나 이렇게 거름을 날랐던 수레인지 어떻게 알아? 신을 못 오가는 거예요. 새 수레를 만든 거죠. 여러분, 나는 티코 타녀, 타고 다녀도 웨딩카는 못 타요. <laughs> 그랜저나 리무진 타잖아요. 이게 신을 위해서 최고 좋은, 여호와를 위해서 최고 좋은 새 수레를 만든 거예요, 지금. 부정타지 않는, 누군가 오염되지 않는 수레를 만들었고, 또 하나 그들이 한 것이 뭐냐면 지금까지 한 번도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소를 선택해요. 이것도 새 것의 의미가 있어요. 그 신성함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기서부터는 그들의 시험도 들어갑니다. 한 번도 멍에를 매보지 않은 소만 선택하면 좋은데 새끼를 처음 낳, 낳은 암소 두 마리를 선택합니다. 멍에는 매지 않았으니까 어째 좀 신성한, 어떤 어찌 보면 신에게 드릴 만한 소이긴 한데 이들은 여호와를 또 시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과연, 과연 새끼 있는 암소가 새끼한테 마음을 뺏기지 않고 이 소, 이 소를 모으는 사람도 없이 블레셋을 떠났어. 벧세메스 이스라엘까지 잘 갈 것인가? 젖먹이는 암소 두 마리. 여러분 혹시, 저는 모릅니다. 저는 저희 어머니로부터 옛날 옛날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기억이 많이 남는데 저는 소를 키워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어머니가 소에 대해서 말씀하신 기억이 납니다. 소가 너무너무 똑똑해. 이름 부르면 이름도 다 알고, 소, 소 뜯긴다고 하죠. 소 풀어놓고 이제 뜯기다가 저녁 때에서 부르면 자기 소들이 다 와가지고 뭐 주인 찾아서 부르면 온다는 거예요. 와가지고 자기 집으로 들어가고 똑똑하고, 소가 도살장으로 끌려갈 때는 운다더라, 울어. 정말 울어. 막 그런 이야기를 막 해주신 것이 기억이 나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렸을 때 우리 어머니의 기억이에요. 우리 어머니는 아버지와 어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사셨나 봐요.
밤에 소가 우는 거예요. 두 마리가. 한, 한 소는 좀 큰 소가, 한 소는 좀 작은 소가 우는데 이쪽 저쪽에서 우는 거예요. 그럼 할아버지가 아이고 새끼 소를 팔았더니 어미소가 저렇게 밤새 우는구나 우는구나 하면서 아이고 불쌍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같은 동네에서 암소가 새끼 나면 새끼 소는 옆집에 팔 수 있고 이웃집에 팔 수 있고 이웃 마을에 팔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웃 마을까지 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이 소 울음소리가. 이 동물의 본성, 모성애는요, 사람 못지 않습니다. 그게 본성인 거예요. 근데 이들이 암소, 젖을 먹이는 암소를 선택했다는 것은 과연 하나님의 궤를 실은 이 소들이 해찰하지 않고 한눈 팔지 않고 뒤돌아보지 않고 바로 갈 것인가. 그리고 여러분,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그 짐승은요, 멍에를 처음 메면 날뛰는 거예요. 과연 날뛰지 않고 갈 것인가. 그래서 이들의 최소한 형식적인 예우는 갖췄으나 야훼 하나님을 시험하고자 하는 마음도 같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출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한 번도 멍에, 멍에를 매지 않은 이 소가 그냥 앞으로 묵묵히 가는 거예요. 직선으로, 곧바로. 성경에, 개역성경에는 바로라고 나오고 우리 새번역 성경에는 정확히 벧세메스로라고 나와요. 올라갑니다. 왜 올라간다는 표현을 쓰냐면요, 그 블레셋은 지중해 해변가잖아요. 그리고 예루살렘은 약간 고지대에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지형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라간다고 표현된 것 같아요. 그래서 블레셋 올라갈 때는 항상 올라가야 합니다. 가는데 앞을 향하여 갑니다. 근데 이 두 소가 한 마리도 합을 맞추기인데 이 두 마리가 합을 맞춰가면서 올라가는데 문제는 뒤에서 송아지가 울까요, 안 울까요? 울어요. 송아지가 울기 시작해요. 그 암소는 어때요? 마음이 흔들릴까요, 안, 안 흔들릴까요? 흔들리죠. 근데 암소는, 암소도 울어. 성경의 표현이 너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울면서, 암소가 울면서 내 문제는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앞을 향하여만 가더라. 이 소들이 한 번도 멍에, 멍에를 맺지 않고 수레를 끌어보지 않은 이 어린 소들이 새끼를 처음 낳아가지고 그 본능적인 그 사랑이 얼마나 크겠어요. 우는 거예요. 소도 울어. 암소도 울어. 울면서 앞을 향하여 막 가는데 자기에게 주어진 소임, 사명을 감당하고자 묵묵히 앞으로 가.
자, 그리고 보면서 아, 참 우리 인생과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그 소들이 벳세메스까지 가요. 벳세메스는 이스라엘 땅이라고 했잖아요. 이스라엘 농부들이 일을 하다가 그것을 보고 기쁘게 환영하고 그들이 소가 끌고 간 수레로 제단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 소로 번제물로 불살라서 하나님께 온전히 제사드림으로 오늘 이야기가 일단락됩니다. 여러분, 이 암소를 보니 예수님의 예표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눈물을 흘리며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잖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십자가와 골고다 언덕을 향하여 오십니다. 왜? 더 큰 하나님의 일을. 그래서 마지막 십자가에서 제물로, 희생 제물로 드려지시는 예수님이 이 황소와 같지 않는가. 여러분, 쐐기벌레, 한국의 쐐기벌레랑 똑같은지 모르겠는데 파브르가 좋아했던 쐐기벌레가 있답니다. 근데 파브르가 좋아했던 이 쐐기벌레는 특별한 본능이 있는데, 앞에 선두벌레가, 선두, 선두가, 리더가 앞을 따라가면 일렬로 줄 서가지고 쫙 몇십 마리, 몇백 마리, 몇천 마리가 따라가는 습성이 있대요. 너무너무 신기하죠. 근데 요렇게 요렇게 가면 뒤에서도 요렇게 요렇게 가고 절대 다른 길로 돌아가는 법이 없이 그대로만 이렇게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브르가 실험을 해봤는데 잘 보니까 리더가 앞에서 가면서 실보다 더 가는 거미줄 같은 작은 실을 뿜으면서 가는 거예요. 그 실을 따라가는 거예요. 뒤따라가는 사람. 뒤따라가는 벌레들은. 그러면 정말로 이, 이 본능이 얼마나 강한가를 보기 위해서 이 직선으로 되어 있는 이 작은 거미줄 같은 줄을 원으로 만들어요. 원. 동그랗게. 그랬더니 이 쐐기벌레들이 계속 제자리를 도는데 육 일 동안 돌더랍니다. 그 육 일 후에 다 죽었대요. 그게 본능이에요. 이 암소는 그 본능을 거스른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포기하듯 이 암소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일을 위하여 자기의 삶을 내려놓고 사명을 감당했듯이 주님도 그러한 거예요. 주님은 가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우린 본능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제자가 이렇게 성경에 말했다고 해요. 주님, 저희 아버지와 제 장, 장례를 드리고 지내고 그때 쫓겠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근데 아버지가 거의 뭐 돌아가시기 직전이 아니라 아버지가 살아계시니 아버지, 우리 아버지로 아들로 살다가 제가 이제 나중에 아버지 다 돌아가시고 시간이 좀 지나면 그때 따르겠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근데 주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죽은 자는 죽은 자들로 장사하게 하고 산 자는 나를 따르라. 여러분, 뒤돌아서서 만약에 내가 육신에 매여 있는 내 육신의 삶을 챙기잖아요. 그거에 매이잖아요. 그도 죽고 나도 죽어요. 크게 보면. 근데 주님의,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잖아요. 나의 영혼도 살지만 나중에 그것이 남겨둔 가족을 살리게 되는 일이 될 경우가 많아요. 우리도 암소처럼 매여 있는 것이 많잖아요. 다 여기 어머니들은 자식에게 매여 있고 남편에게 매여 있고 아내에게 매여 있고 직장에 매여 있고 세상에 매여 있고 부모에게 매여 있는 것도 우리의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는 벧세메스로 올라가야 할 사명을 가진 이 두 마리의 암소와 같은 것이 바로 주님의 제자들인 것이죠. 이 암소들을 보니 묵묵히 십자가 지시고 끝까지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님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저와 여러분도 묵묵히 순종의 길을 걸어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삶에 반드시 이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윤형방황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심리학의 용어랍니다. 사막에서요. 사막은 다 지형이 똑같이 보이잖아요. 앞을 계속 이 사막에서 벗어나려고 앞으로 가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제자리에 돌아오는 현상이에요. 사람은 앞으로 직선으로 못 간답니다. 원래. 계속 앞으로 가지만 언젠가 돌아와서 다시 제자리로 와요. 큰 숲에 들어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큰 숲에서 길을 잃으면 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러잖아요. 계속 갔는데 언젠가 제자리로 돌아오잖아요. 이게 윤형방황의 인간의 심리예요. 인간은 절대로 그 자리를 벗어날 수 없어요. 목, 목표 지점이 없으면, 목적지가 없으면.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방황에서 사십 년 방황했던 이스라엘처럼 윤형 방황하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목표가 있어야 돼요. 우리의 목표는 십자가예요. 우리의 목표는 천성이요. 만약에 목표지를 잊어버리면, 제가 요즘에 삶 공부할 때 우리 어 마흔 살은 일 학년 사십 반, 오십 살은 일 학년 오십 반 이렇게 그냥 농담 삼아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평생 우리가 성장하지 않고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제자리, 제자리만 돌고 있는 우리 삶을 제가 이야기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등에 주님의 법궤가 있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십시오. 나아가시되 주님이 기다리고 있는 그 지점까지 가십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반드시 성공하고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